이게 219페이지거든요.
네.
대화를 하는 조건에 대해서 얘기하더라고요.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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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맞아, 맞아.
여기에서 좀 공감한 게 뭐냐면, 대화를 할 수 있으려면 이제 이 자유와 듣는 능력이 옛날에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이제 알다시피 우리가 다 떨어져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 응,
근데 지금 우리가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이제 온라인에서 토론하고 말하고 하는 것이 가능해졌어요.
음, 음,
줌이라든지 디스코드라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그게 되게 보편화됐거든요. 그런 비즈니스도 지금 엄청 성행하기 시작했고, 그 사람들이 온라인상에서 대화하는 게 불편하지 않아요, 이제. 근데 문제는 그 대화를 잘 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인데, 그 문제가 뭐냐고 보니까 이제 그 어떤 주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대화를 공통적으로 하지 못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가천거리를 얘기했는데 가천거리는 지금 해결이 된 거예요, 내가 볼 때.
음,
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 모여가지고 토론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어떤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수평적으로 대화하는 거가 아직까지 사람들은 잘 못한다. 그래서 저는 토론이라는 모임이 저한테도 좀 되게 의의가 있고, 이게 지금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사람들, 그리고 태어날 사람들, 이 가장 집중해야 될 게 이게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자기 주제, 왜냐면 요즘 유튜브는 자기 보는 것만 보지 항상 자기가 빠져있는데 전문 분야밖에 모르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데 있어서 전문 분야는 쓸모가 없거든요.
음,
아무리 잘 나가는 의사님 오셔나 변호사나 검사가 와도 일반 사람들하고 대화를 못한다면은 그 사람들하고 결국은 공감 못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. 전문 지식이 대화하는데 별 도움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 문제는 이 보편적인 대화가 이루어져야지만 어떤 합의와 그런 협의가 진행될 수 있는데, 사회에서 전문가들은 자기 얘기만 맨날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우리 시민들 대다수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과의 공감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. 유대감도. 그러면서 사회적인 그런 합의나 이런 결론들을 도출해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회가 분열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전문가들은 자기 소리만 하고 있고, 이 서민들은 그런 기본적인 교양이라든지 소양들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대화가 안 되고, 그러니까 이러한 어떻게 보면 토론 문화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저변에 우리처럼 이렇게 책을 한 권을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대화하는 연습들이 좀 이렇게 사회 전반에 이렇게 깔리게 되면 아마 이제 사회가 타협이나 그런 합의를 이끌어내는 게 쉬워지지 않을까.
음,
그게 말하리가 딱 집어서 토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 음.
이 부분이 좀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